그곳으로 가기 위해 원기 씨는 날마다 버스를 기다린다.
여기서 한 15분 정도 걸리고 터미널에서 또 작업실까지 한 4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두 번 갈아타게 되면 아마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화가인 그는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그곳으로 가는 번거로움을 벌써 6년째 기꺼이 감수하고 있다.
감성이 좀 더 젖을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조금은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녹색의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좀 편안해지는 그런 기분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원기 씨가 도착한 곳은 청도의 한 폐교. 원기 씨를 포함해 모두 4명의 예술가가 이곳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다. 도시를 벗어나 전원 속 폐교에 둥지를 튼 이들의 4인 4색 작품 세계와 사는 이야기를 만나본다. 네 사람 중 기수 씨는 이곳에 사는 유일한 작가다. 그의 하루 일과 시작은 직접 키우는 닭들의 모이를 주는 것.
원래 이게 제가 만든 닭장이 아니고 누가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한번 키워볼까 싶어 처음에 병아리를 몇 마리 사갖고 넣었는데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알도 놔주고 그러니까.
기수 씨에겐 닭을 키우는 것도 작품 활동 못지않은 보람이다. 처음에는 작업실로 쓰며 드나들었던 이곳에 6년 전부터는 아예 눌러 앉아 살게 되면서 얻게 된 재미이기도 하다. 운동장 한쪽에는 텃밭도 가꾼다. 직접 키운 것을 먹는 것도 전원 속에서 새로 알게 된 기쁨 중 하나.
이 식물이 크고 또 열매가 맺고 그걸 제가 깨끗한 걸 제가 먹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게 해가 갈수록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림을 그려가지고 어떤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랑 또 이게 씨를 뿌려가지고 열매가 맺고 또 탄생하는 거랑 거의 똑같은 재미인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게 되게 재밌습니다.
잠시 후 막내인 원기 씨의 방에 네 사람 모두가 모였다. 전시회를 앞둔 원기 씨가 조언을 구해온 것이다.
다음 전시할 때 이거 한번 딱 오려내가지고 이걸 그냥 벽에 장소 이동해 놓으면 제일 좋은 작품입니다.
이걸 공중에서 사진 한번 찍어갖고 사진을
6년간 드나들며 생긴 자랑스런 훈장.
네, 팜플렛 표지해도 이쁠 것 같고요.
좋네.
네.
아, 그거 좋네.
자기 작업실 안에 가장 추억되고 기억될 만한 인상적인 거 한 카드씩 넣으면 이거 딱 하면 되겠네요.
원기 몰래 와갖고.
한 대학교의 미술과 선후배인 이들에게 작품에 대한 고민은 늘 공통 화제다. 아무리 선후배라지만 서로의 작품에 대한 평을 섣불리 하지 않는 것도 원칙으로 한다.
의도적으로 해놓은
서로의 작품을 인정하고 존중하기 때문이다.
잘 안 합니다. 잘 안 합니다. 특히 또 이 성격상으로 남 작품도 해가지고 핵심은 안 건드립니다. 왜? 내가 하기도 뭐 안 좋은데 뭐 남 걸 뭐 이게 물으면 우리가 이야기하지.
조언을 구하면 서로 나누고.
예.
제 친구들하고 이렇게 작업실을 쓸 수도 있는데 여기 이제 계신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경험들이 다 많으시고 또 현장에서 지금 다 활발히 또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시니까 아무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제가 조언을 구하면은 선생님들이 또 성심성의껏 얘기도 자주 해주시고.
조각가인 기주 씨는 가장 최근에 작업실로 들어온 멤버다. 운 좋게도 가장 드나들기 편한 방을 배정받았는데 원래는 교무실로 썼던 공간이다. 대학의 겸임 교수이기도 한 그는 이곳에서 작품 활동하는 시간을 무척 좋아한다.
시내 쪽에 있으면 아무래도 제 작업 성향상 뭐 소리라든가 소음이라든가 조금 냄새가 조금은 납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래서 그게 지금 여기 옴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소음으로부터 해결, 해방, 그 다음에 뭐 냄새로부터 해방, 이래가 누구의 좀 간섭을 덜 받으니까 제 그 혼자만의 공간이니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라든가 작업하는 데 많이 도움되죠.
주중에는 강단에 서고 주말을 이용해 작업을 할 때가 많은데 일상에서 벗어나 작품에 몰두할 수 있는 이곳에서의 시간이 그에게는 늘 부족하고 아쉽다. 4년째 이곳을 작업실로 쓰면서 그는 오랫동안 추구해온 자신만의 작품 세계와도 더욱 가까워졌다.
조각으로 고향의 풍경을 서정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주로 보면 등장하는 게 이제 미류나무 숲이라든가 포플러 숲, 가로수. 제가 또 자연 풍경을 다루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게 뭐 색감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형태에서 오는 거는 오히려 도심 속에 작업실에 있는 거하고는 사뭇 좀 다른 점, 좋은 점, 도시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풍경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서정성을 제 작업에 직접 담지 않겠나 싶어요.
그 시각 상열 씨는 산책을 나섰다. 작품 활동을 하다가도 자연 속으로 길을 나설 때가 자주 있다.
자연 속에서 보내는 이런 혼자만의 시간은 그대로 작품으로 이어진다. 때문에 이런 시간이 작업의 연속이라는 것을 그는 오랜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자연을 접하면서도 영감을 많이 받습니다. 바람이 많이 분다든지 비가 온다든지 안에 해가 아주 맑다든지 아니면 시간에 따라서도 아침이나 저녁이나 밤에 따라서도 다 다르기 때문에 작업에 어떤 영감도 많이 받고 또 마음의 어떤 편안함도 가지면서 이 시간은 참 좋습니다. 좋고 항상 많은 걸 제가 배우죠. 자연을 통해서.
자연에서 만난 바람 한 줄기와 초록 잎사귀의 흔들림이 그대로 작품이 될 때도 있다. 수년째 이어가며 주목받고 있는 작품 시크릿 가든 시리즈는 자주 접하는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마음에 받아들인 결과이기도 하다. 독특하게도 그의 그림은 색을 지워가는 과정에서 완성된다.
일반적으로 페인팅 그러면 이제 덧칠이잖아. 화이트에서 이제 색을 계속 올려가는 쪽인데, 저 같은 경우는 반대로 역으로 블랙에서 시작을 합니다. 블랙에서 시작해서 밝게 밝게 밝게.
캐나다 유명 갤러리의 전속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는 그의 작품들은 동양적인 감성과 서양적인 제작 기법이 이뤄낸 신선한 결과물로 이목을 집중시켰다.
시크릿 가든은 한 4년 정도 됐어요. 2008년 하반기부터 시작됐으니까. 근데 그전에는 좀 자연을 주로 표현을 했지만 좀 관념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형태가 단순화된다든지 아니면 표현 자체에서 굉장히 사유적이고 관념적이었다면 지금은 굉장히 직접적이잖아. 이미지 자체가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이미지들도 대부분 다 이제 이 작업 공간, 그 주변의 이야기들이죠. 이야기들이고, 대구에서 이 청도까지 들어오면서 이제 그 보여지는 그 국도, 그 이미지들, 그 풍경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찾아온 거죠, 사실은. 제 마음속에, 또 화면 속에, 그렇게 표현되고 있고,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기수 씨가 다시 닭장을 찾았다. 녀석들이 낳은 달걀을 거둬가기 위해서다.
어? 아, 세 개씩이나 났네. 아이고, 세 개씩이나 났습니다.
갓 낳은 달걀 몇 개가 따스하게 손 안으로 들어온다. 이 정도면 오늘 수확이 꽤 괜찮은 편이다.
야, 오늘 계란 4개씩이나 났다. 여름에는 애 알 많이 안 나온다.
작년에 결혼한 기수 씨는 이곳에 신혼살림까지 차렸다. 미술을 전공한 아내 윤지 씨 역시 남편의 작업 공간이 있는 이곳을 기꺼이 보금자리로 받아들였다.
남들처럼 뭐 좋은 아파트에 뭐 좋은 집에 좋은 차에 뭐 그런 거를 아빠도 지금 생각해보면 바랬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신랑 직업이 화가고 또 전원에서 자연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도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사소한 내부 인테리어까지 기수 씨는 모든 과정을 직접 했다. 침실도 다락방처럼 만들어 전망 좋은 신혼집을 꾸민 것이다. 식탁이며 의자, 선반들도 그가 아내를 위해 직접 만든 예술품들이다.
커피 안 마시나?
탕약이 탕약.
기수 씨가 아내를 위해 카페인이 적은 원두커피를 준비했다.
아무리 먹어봐도 믹스커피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믹스커피하고 좀 다른 맛이겠다.
병원 가는 게 좀 가장 힘들고, 밤에 새벽에 아팠을 때 병원 가는 게 가장 힘들고, 슈퍼도 없고 목욕탕도 없고. <laughs>
사실 아내와의 인연은 오래전 사제지간에서 시작됐다. 기수 씨보다 8살이나 어리지만 속도 깊고 이해심이 많아 늘 고맙고 어여쁘다.
여기까지 들어와갖고 살아줘갖고 고맙고, 가난한 화가 비싸 그런다고 고생이 많고.
네. <laughs> 아니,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겠어요.
다른 욕심은 없다. 지금까지 9번이나 개인전을 열 정도로 왕성한 작품 활동을 펼치며 주목받았던 남편이 안정적으로 작업에 몰두할 수 있길 바랄 뿐이다. 다시 월요일, 이곳에 둥지를 튼 4명의 작가들은 각자의 공간에서 몰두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기수 씨도 한껏 열중하고 있다. 기수 씨는 회화와 입체를 함께 버무려 다양한 시도를 하는 작가이기도 하다.
그 흰 천으로 싼 보따리하고 그리고 그 거울로 된 작품인데 그 두 가지가 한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같은 크기의 작품이 거울로 된 작품을 그대로 흰 천으로 쌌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시장에 그 작품이 걸렸을 때 관객이 그 거울 아래 비치기도 하고 그 작품의 일부가 되는 거죠. 그 일부가 되는 걸 흰 천으로 싼다. 그게 뭐 아주 소중하게 싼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그 자체가 또 어떤 무의미해진다는, 아주 존재가 없어진다는 의미도 있고.
기수 씨에게 이 공간은 작가로서 성장 발전하는 모든 과정을 함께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생활 공간과 작업 공간을 함께 공유한 운 좋은 예술가 기수 씨. 그의 작업이 여름 한낮의 더위를 잊은 채 계속된다.
그날 오후 기수 씨가 외출을 나선다. 기수 씨 역시 작업에만 몰두하기 어려운 여느 예술가와 상황이 다르지 않다.
오후에 또 학생들 가르치는 게 있어가지고. 예.
오후에 늘 이렇게 강의가 있으신가요?
아니, 뭐 늘 있는 건 아니고 일주일에 한 3일 정도, 뭐 이틀 3일 정도 이렇게 뭐 아르바이트 겸 해갖고 이렇게 수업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린 만큼 예전보다 어깨가 더 무겁다.
다음, 집 잘 지켜.
출근하고 없는 아내를 대신해 강아지 까미의 여유로운 배웅을 받는 것도 나쁘진 않다. 기수 씨가 떠나고 난 폐교에는 이제 강아지 까미와 막내 작가 원기 씨만이 남는다. 원기 씨는 오늘 검은 숯을 더 검게 먹물을 입히려 한다. 먹물을 입힌 다음 말리는 과정을 거치고 나면 원하는 색깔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숯이 가지는 고유한 그 색감이 있긴 있는데 저는 이제 먹빛이 좀 돌았으면 싶어서 먹으로 다시 코팅을 해서 이렇게 또 말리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리고 이렇게 쓸어 담고 이렇게 할 때가 꼭 깨나 이렇게 농부들이 이제 가을에 곡식 수확하듯이 뭔가를 좀 걷어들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되게 기분 좋아요. 이 작업할 때는 요 과정이 되게 기분 좋은 과정이에요. 그래서
작품을 구상하며 딱 맞는 재료를 찾아낸 예술가로서의 기쁨을 원기 씨는 안다. 그리고 서른을 코앞에 둔 만큼 현실적인 무게가 점점 커지리라는 것도 알고 있다.
아무래도 이제 다른 선생님들 다 일하시러 가시고 나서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고 이 공간에 또 혼자 남게 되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이 시간이 제일 이제 작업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갖춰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적인 요소들이 방해받지 않고 이제 저만의 시간으로 이렇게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행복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지금 시간이.
예술가의 행복. 그 희열감을 모르고서 어떻게 고단한 현실의 무게를 견딜 수 있겠는가. 원기 씨의 즐거운 손놀림이 여름 한낮의 뜨거운 절정으로 이어진다. 그 주 주말, 조용하던 폐교 운동장에 풀 베는 기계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진다. 웃자라는 풀의 속도가 어찌나 빠른지 주기적으로 제거를 해줘야만 한다.
여름에 비 오고 나면 풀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 놔둬버리면 진짜 폐어되면 폐어.
뙤약볕 아래서 땀 흘리는 동료들을 위해 기수 씨가 텃밭에서 고이 기른 무공해 간식을 제공한다.
이거, 그림 그리는 거 막.
일은 안 하고 토마토 제일 많이 먹는 것 자연 맛이다, 자연 맛이다.
이렇게 함께 땀을 흘릴 수 있는 것은 이 공간이 네 명 모두에게 그만큼 소중하기 때문이다.
아, 시원하다. 좋다. 놔둬버리면 진짜 폐하게 못해요.
지난 29일 범어도서관이 독특한 외관으로 수성구에 새롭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범어라는 지명을 살린 물고기 조형물, 이상화 시인의 비개나침 시비 등 특색 있는 조경과 조형물이 제일 먼저 눈에 띄었는데요. 유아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다양한 연령대를 위한 공간과 각종 자료들이 가득하다는 범어도서관, 어떤 곳인지 들여다봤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이제 요구를 잘 수용해서 이 지역에 이 또 뿐만 아니고 대구의 어떤 그 랜드마크가 될 만큼 저희들이 이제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나 이 도서관의 진정한 주인은 지역 주민이고 시민들이십니다. 그래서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는 그런 참여 의식도 필요하고요.
1층 전시실 RSS에는 개관을 기념한 전시회 한국 현대미술 4대 거장전이 마련됐는데요. 이번 전시에서 소개하는 곽인식, 이강소, 이우환, 백남준 작가는 판화를 회화 이상의 뛰어난 예술작품으로 승화시켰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판화의 기원이 그 인쇄술의 발달에 그 근저를 이루었기 때문에 사실 오늘날 수십 수만 권의 그 대량의 그 서적이 보급될 수 있었던 그 원인에도 아마 판화의 공헌이 빠질 수는 없는 그런 부분인데요. 근데 사실 오늘날 이 판화라는 장르는 단순한 인쇄술을 뛰어넘어서 하나의 예술 장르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관 기념전을 아무래도 이제 도서관 내에 이제 만들어졌다라는 그런 이제 특수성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복합 문화공간 범어도서관에서 열리고 있는 한국 현대미술 4대 거장전 곽인식, 이강소, 이우환, 백남준의 점선면에서 비디오 아트까지는 9월 30일까지 범어도서관 1층 RSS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극단 액터스토리가 연극 책 갈피를 무대에 올렸습니다. 이 연극은 90년대의 학창시절을 겪은 이들의 성장 이야기인데요. 연극은 중학생 주인공들이 주로 드나들던 서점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음악도 90년대 때 이제 학교 다니셨던 분들, 이제 또 그 시대에 사셨던 분들이라면은 더 많이 공감되고 더 흥겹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나도 저런 시절이 있었지. 그래, 저때 나도 저랬지. 같이 공감을 하면서 같이 봐주셨으면 가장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양한 인생 이야기가 녹아있는 연극 책 갈피. 학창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며 극장으로 발걸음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연극 책 갈피는 액터스토리에서 오는 9월 1일까지 계속됩니다. 예술 공간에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는 전시회, 대구 현대미술, 예술, 창조 공간에 들다가 대구 문화예술회관에 마련됐습니다. 10개의 전시장에 100여 명의 작가가 참여한 이번 전시는 각 전시장마다 작은 주제를 갖고 있는데요. 대구를 비롯한 타 지역과 해외에서 활동하는 현대 미술가들이 보여주는 다양한 공간의 의미 함께 만나보시죠.
기존의 전시 공간이 그 하얀 그 칠이 칠해진, 그러니까 그 예술 작품을 예술 작품의 어떤 존재성만 부각시키는, 근데 일반인들의 어떤 삶과 어떤 그 생활하고는 좀 괴리감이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의 어떤 성전 같은 느낌들이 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반인들과 그냥 호흡하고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그 공간적인 재해석을 담고 있는 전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면 작품에서 입체 작품, 신진 작가부터 원로 작가까지 다양한 전시 장르와 작가들을 만나볼 수 있는 대구 현대미술, 예술 창조 공간에 들다 전은 관람객이 함께할 수 있는 세미나, 아트마켓, 체험 프로그램 등도 풍성하다고 하는데요. 이달 11일까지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제13회 대구 청소년 국악관현악단의 정기연주회가 오는 수요일 저녁 7시 30분 대구 학생문화센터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산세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창작국악곡 모악정경과 영화 삽입곡, 클래식 명곡 등을 편곡해 선보이는데요. 대구 지역 국악 꿈나무들의 연주회 함께하시죠.
오는 9일 저녁 8시 수성아트피아 무아콜에서는 엘리샤 앙상블의 두 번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엘리샤는 축복받은 집이라는 뜻을 가졌는데요. 피아니스트 송효정, 바이올리니스트 김수지, 첼리스트 고영철이 전하는 축복의 멜로디 감상하시면서 실내악이 가진 숨겨진 매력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